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며. 안녕하세요, 씩씩폭폭의 씩폭입니다. 오, 우클릭해서 좌우로 흔들면은 손목을 빠이빠이 할 수 있고, 그냥 마우스를 땡기고 밀면은 손이 아예 다 움직여버리고, 왼클릭하면 주먹을 잡네. 야, 쟤는 손가락을 저렇게 할 수 있네. 뭐야, 저 새끼가? 안녕하세요, 씩씩폭폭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와, 총은 잡았는데 총은 안 잡히네. 비키니 입은 아저씨, 제 손 좀 잠시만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어? 뭐고? 뭐고? 어디가 너? 어디가 너? <laughs> 와, 진짜. 아, 깜짝이야, 이씨. 야, 이거 조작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? 어, 뭐야, 사람 왔다. <laughs> 안녕, 나도 반가워. <laughs> 아, 쟤도 뽑기 하는 거 봐. <laughs> 진짜 저 새끼 진짜 웃기네. <laughs> 아, 진심으로 빡치는 것 같아. <laughs> 받아라, 필살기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잘 놀았으니까 이제 가봐야겠다. 이 새끼가 <laughs> 쫓아와서 뻑기운 난리네. 뭐야, 따라오라고? 아유, 칼을 발견했는데 칼을 집지를 못하네. 어휴, 팔 왜 이래. 아, 제발 팔 좀. 아이고, 속 울렁거려. 참, 쟤도 참 열심히네.
뭐야, 저걸 잡았어? <laughs> 저걸 잡았어? 온다! 온다! 미안해! 니한테 복귀해서 미안해! 제발! 나 속울렁거린단 말이야. <laughs> 아, 고마해라 많이 붙다 아이가. 받아라! 필살기! <laughs> 오! 온다! 온다! <laughs> 온다! 얍! 갔다. 오늘도 재밌게 저의 방송을 봐주셨나요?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여러분 안녕.